이복희 여사는 올해 80을 바라보는 나이다. 지금은 오래된 골목 끝 작고 조용한 집 한 채에서 혼자 지내고 있지만 이 집은 단순한 집이 아니었다. 그녀의 젊은 시절부터 쌓아온 삶의 기록이자 두 아들을 위해 바친 피와 땀의 결정체였다. 27, 한창 젊은 나이에 남편을 뜻밖의 사고로 잃었다. 막 돌 지난 막내와 겨우 3살 된 큰아들을 품에 안고 빈 가슴으로 세상과 마주해야 했다. 울고 싶을 틈도 없었다. 아이들은 우유를 찾았고 생계는 당장 눈앞이었다. 그때부터였다. 새벽 4시 자갈치 시장보다 더 거센 파도와 맞서며 생선 상자로 하루를 시작했다. 비가 오든 눈이 오든 그녀는 늘 그 자리에 있었다. 손끝은 늘 물에 젖어 얼어 있었고 허리는 굽고 어깨는 늘 짐에 눌려 휘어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웃었다. 오늘은 방어가 잘 팔릴 것 같네. 이 돈이면 애들 학원비는 되겠지. 누군가는 재혼을 권했고 또 누군가는 여자 인생도 살아야지라며 등을 두드렸다. 하지만 그녀는 단호히 고개를 저었다. 내 삶은 저 아이들한테 있어요. 난 아빠도 엄마도 되어야 하니까. 그렇게 살아온 세월이 70년. 살을 에는 겨울과 숨이 막히는 여름을 견디며 그녀는 마침내 이 집을 지었다. 대출도 없고 남의 손도 빌리지 않았다. 벽돌 하나하나, 창틀 하나하나에 그녀의 손자국이 남아있다. 지금도 매일 아침이면 문을 열고 시장 바람을 마신다. 그리고 혼잣말처럼 말한다. 보람 있지, 그치 여보? 이 집만 보면 그래도 내가 잘 살았단 생각이 들어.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모르고 있었다. 그토록 지켜온 이 집을 누군가는 탐내고 있다는 걸. 그리고 그 탐욕이 그 누구보다 가까운 이들로부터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을. 그렇게 혼자 두 아들을 키워낸 이복희 여사는 시간이 흘러 어느덧 칠순이 넘었다. 오랜 세월을 시장에서 보낸 끝에 다리에 힘이 빠지고 허리도 제대로 펴지지 않게 되자 결국 큰아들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이젠 좀 쉬세요, 어머니. 그 말에 마음이 놓였고 그래도 이제는 기대어도 되겠지 싶은 마음도 들었다. 하지만 막상 함께 살게 된 현실은 달랐다. 며느리는 처음엔 공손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점점 말투가 거칠어졌고 눈빛에는 늘 피곤함과 불만이 깃들어 있었다. 어머니, 그릇 설거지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회사 다녀와서 너무 피곤해서요. 민수가 아침마다 김치 냄새 난다고 해요. 제발 좀 조심해 주세요. 어머니도 좀 눈치껏 움직이셔야죠. 그녀는 묵묵히 집안일을 했다.
아침이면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도시락을 싸고 저녁이면 밥을 짓고 빨래를 널었다. 하지만 감사합니다 한마디 듣는 날은 드물었다. 가끔씩 손주가 와서 할머니, 오늘도 고마워요 라고 말해주면 그게 유일한 위로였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되뇌었다. 그래, 내가 여기 있는 게 민수한테 도움이 된다면 그걸로 됐다. 하지만 밤마다 방 안에서 혼잣말처럼 새어나오는 한숨은 점점 깊어졌다. 그 누구보다도 가족을 위해 살아왔지만 이제는 그 가족 속에서 점점 투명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다. 밥상을 차려도 대화에 끼어도 마치 없는 사람처럼 취급받을 때가 많아졌다. 그래도 그녀는 참았다. 여긴 내 집이 아니니까 내가 참으면 된다. 그 말 한마디가 그녀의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유일한 방패가 되었다. 그날 오후 이복희 여사는 주방에서 생선을 손질하고 있었다. 창문 너머로 늦봄 햇살이 들이치고 손주 민수는 방에서 조용히 책을 읽고 있었다. 모처럼 평온한 오후였지만 거실 쪽에서 들려오는 말소리에 그녀의 손이 멈췄다. 오빠, 진짜로 이 집 팔 거야? 응, 계약서도 거의 다 됐어. 어차피 어머님 정신도 오락가락하시잖아. 이번에 확실히 요양원 보내자. 근데 그냥 보내면 말 나오지 않아? 그래서 치매 진단서 떼기로 했잖아. 약 계속 먹이면서 상태 흐트러지게 만들면 돼. 도장은? 어제 어머님 안방에서 몰래 꺼냈어. 눈치 못 채셨을 거야. 이복희는 눈을 깜빡이며 칼을 내려놓았다. 자신이 지금 뭘 들은 건지 믿을 수 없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다. 도장이 사라진 것도 요즘 유독 졸림이 심한 약도 지금까지 이상하다 생각했던 조각들이 하나하나 제자리를 찾아 맞춰졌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서랍을 뒤졌다. 늘 넣어두던 인감도장이 정말로 없었다. 그 순간 그녀의 마음속에선 무언가가 탁 하고 꺾였다. 70년을 피땀 흘려 지켜온 집, 그 집을 지키기 위해 혼자서 세상을 견뎌온 인생, 그 모든 걸 가장 믿었던 사람들이 속이고 있었다. 며칠 뒤 이복희 여사는 아무 말 없이 주민센터를 찾아갔다. 그리고 자신의 명의로 등록된 부동산과 금융 내역을 출력해달라고 요청했다. 서류를 받아든 그녀는 손이 덜덜 떨렸다. 대출 4천만 원? 그 밑에는 채권담보 마이너스 개인사업 목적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 이름은 분명히 이복희, 도장도 서명도 전부 자신의 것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그런 서류에 도장을 찍은 기억이 없었다. 그날 밤 그녀는 아들의 책상 서랍을 조심스럽게 뒤졌다. 그리고 거기서 한 봉투의 서류를 발견했다.
그 안에는 대출계약서 원본, 그리고 동생 이름이 적힌 송금 내역서가 함께 들어 있었다. 정수혁 마이너스 사업자금 3,800만 원 송금 완료. 정수혁, 며느리의 친동생이었다. 몇 달 전부터 집에 자주 찾아와 창업 준비 중이라며 밥을 얻어먹던 그 남자. 이복희는 손에 들고 있던 서류를 꼭 쥔 채 천천히 소파에 앉았다. 눈앞이 핑 돌았고 가슴 한가운데가 꽉 막힌 듯 답답해졌다. 내 도장을, 내 이름을 이렇게 마음대로. 그녀의 목소리는 속삭이듯 새어나왔다. 온몸이 떨리고 심장이 쿵쿵 뛰었다. 믿었던 아들, 가족이라 여겼던 며느리. 그들이 짜고 벌인 일이라는 걸 알게 된 순간 그녀의 세상은 또 한 번 무너졌다. 그날 밤 이복희 여사는 평생 처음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다. 눈앞엔 아들의 얼굴이 떠올랐고 귀에선 며느리의 말이 맴돌았다. 어머님, 정신도 오락가락 하시잖아요. 이번에 확실히 요양원 보내자니까요. 도장은 제가 몰래 찍었어요. 벌써 계약도 다 끝났어요. 손주 민수가 잠든 새벽, 그녀는 조용히 인감도장과 등기부 등본, 대출 서류, 그리고 정수혁 이름이 찍힌 송금 내역까지 전부 가방에 넣었다. 그리고 거울 앞에 섰다. 굽은 어깨, 주름진 눈가, 그리고 떨리는 손. 하지만 그 순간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건 더 이상 모정이 아니다. 이건 범죄다. 그녀는 옷을 단정히 입고 새벽 첫 버스를 타고 시청 근처에 있는 법률사무소로 향했다. 도착하자마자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섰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젊은 변호사가 웃으며 물었다. 그녀는 가방을 꺼내 조용히 말했다. 아들을 고소하러 왔습니다. 네? 내 도장을 도둑질했고 내 이름으로 대출을 받았으며 그 돈을 남에게 넘겼어요. 나는 그저 참는 어머니가 아니라 이제부터는 피해자입니다. 변호사는 말을 잃었다. 하지만 이복희의 눈빛은 흔들림 없었다. 그녀는 마치 판결문을 읽듯 덧붙였다. 더 이상 물러설 곳도 참을 이유도 없습니다. 이건 나 자신을 위한 첫 싸움이에요. 며칠 후 고소 사실이 동네에 퍼지자 시장 전체가 술렁였다. 이복희 여사가 아들을 고소했다고? 세상에, 어머니가 자식을. 근데 그 자식이 도장 훔치고 집 팔려고 했다며. 사람들은 수군거렸고 일부는 손가락질했다. 하지만 그녀는 고개를 들고 당당히 말했다. 내가 낳은 자식이라도 잘못은 잘못입니다. 그리고 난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겁니다.
이복희는 시장 골목을 지나며 한마디 덧붙였다. 70년 동안 가족을 위해 살았어요. 이제 남은 생은 나 자신을 위해 살 겁니다. 일요일 아침 평소처럼 조용했던 그 집 앞에 경찰차 두 대가 멈췄다. 문을 열고 들어온 두 명의 형사가 거실로 향했다. 정장을 입은 한 형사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이복희 씨의 고소건으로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이 집의 세입자인 이현철 씨를 사문서 위조 및 사기 혐의로 조사해야 합니다. 거실이 얼어붙었다. 이현철, 그녀의 아들. TV 리모컨을 들고 있던 그는 그대로 굳어버렸다. 뭐라고요? 고소요? 저희 어머니가요? 네, 인감도장을 무단으로 사용하고 대출 및 부동산 계약서를 위조한 혐의입니다. 그 순간 며느리 정미라는 소리를 지르듯 일어났다. 어머님이요? 진짜 미치신 거 아니에요? 우리 가족을 망치시려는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는 날카롭고 분노에 찬 비난이었다. 하지만 이복희는 조용히 앉아 경찰에게 준비한 서류를 내밀었다. 이건 내 이름으로 된 대출 내역입니다. 이건 그 아이가 몰래 가져간 내 인감 도장입니다. 이현철은 그제야 서류를 들여다보더니 손을 부들부들 떨며 주저앉았다. 엄마, 그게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잠깐만 쓰려고 했던 거야. 그의 변명은 공허하게 울렸다. 작은 방에서 뛰쳐나온 손주 민수는 현관 앞에서 이 모든 걸 보고 있었다. 할머니, 아빠가 도둑이에요? 어린 목소리는 떨렸고 눈엔 눈물이 고여 있었다. 이 순간 거실은 말 그대로 혼돈 그 자체였다. 비명, 울음, 해명, 침묵이 얽혀 있었고 이복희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다. 그래, 다들 나를 미쳤다고 해도 좋아. 하지만 오늘 이 순간부터 난 더 이상 너희한테 침묵하지 않을 거야. 경찰이 아들을 연행하려 하자 며느리는 경찰 앞을 가로막았다. 잠깐만요. 아직 조사도 안 했잖아요. 하지만 형사는 단호했다. 정당한 고소장이 접수되었고 증거도 확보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현관문이 다시 열렸다. 이현철은 수갑을 찬 채 천천히 끌려나갔다. 남겨진 이복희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이 집은 이제 다시는 거짓과 침묵에 휘둘리지 않을 거야. 밤이 깊었다. 경찰이 떠난 뒤 집안은 말 그대로 폐허 같았다. 조용했고 무거웠고 모든 것이 비어 있었다. 이복희는 거실 한가운데 전등도 켜지 않은 채 앉아 있었다. 무릎 위에는 오래된 사진첩이 놓여 있었다. 사진 한 장.
햇살 가득한 골목, 생선이 가득 실린 손수레, 그리고 등에 아이 하나를 업은 젊은 여인. 그것은 그녀였다. 이때는 하루에 3시간 자고 일했지. 겨울엔 손이 터지고 피가 나도 장갑 하나 못 샀었어. 그래도 애들이 웃으면 세상이 다 내 것 같았지. 사진을 넘길수록 가슴이 조여왔다. 젖은 머리칼을 감싸 안고 울던 밤, 아픈 아이를 안고 병원 대기실에서 새우잠 자던 밤. 그 모든 날들을 그녀는 홀로 견뎌냈다. 하지만 그 긴 세월 동안 정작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다. 내가 뭘 좋아했는지, 내가 뭘 하고 싶었는지. 그림을 배우고 싶었고, 바닷가에 작은 국밥집 하나 내고 싶었고, 가끔은 혼자 여행도 떠나고 싶었는데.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동안 너무도 익숙해진 말. 나는 엄마니까 참아야지. 나는 나중에 해도 돼. 그 말들이 이젠 더 이상 위로가 아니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야 해. 그녀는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나 커튼을 열었다. 동이 트고 있었다. 어두웠던 하늘 끝에서 아주 작은 빛이 스며들고 있었다. 그 빛이 그녀의 얼굴을 비추자 눈가의 주름 사이로 미소가 번졌다. 늦지 않았어. 이제라도 이복희라는 한 사람으로 살 수 있어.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복희는 자신이 다시 붓을 쥐게 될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다. 70년 평생을 손질한 건 생선이었고 섞어온 건 된장과 간장이었다. 그런 그녀가 지금은 동네 문화센터 3층의 수채화 교실에 앉아 물감 냄새 속에서 설레는 눈빛을 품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오늘이 첫 수업인데요. 조심스럽게 문을 연 그녀를 선생님은 환한 미소로 반겼다. 잘 오셨어요. 천천히 시작해보면 돼요. 강사가 건네준 붓을 쥐는 순간 그녀의 손끝이 살짝 떨렸다. 굳은 살이 박인 손바닥, 깊게 팬 손등 주름. 하지만 그 손이 처음으로 세상과 자신을 연결하는 도구로 붓을 선택한 순간이었다. 처음 그린 건 단순한 들꽃 한 송이였다. 색이 번졌고 선이 삐뚤었지만 그녀는 웃었다. 예쁘진 않아도 이건 내 손으로 그린 거야. 그날 이후 그녀는 작은 방 하나를 정리했다. 더 이상 창고로 쓰지 않고 오래된 이불을 치우고 창가에 책상을 하나 놓았다. 붓, 팔레트, 종이, 색연필, 그리고 햇살이 잘 드는 창문. 그 방은 이제 그녀만의 화실이었다.
아침이면 따뜻한 커피를 옆에 두고 창밖을 그렸다. 지나가는 사람들, 시장의 분주함, 먼 기억 속 풍경들. 그녀는 붓으로 시간을 붙잡았다. 그림을 그릴수록 무너졌던 자존심이 다시 일어섰고 주름진 얼굴엔 미소가 하나둘 피어났다. 동네 어르신들이 말했다. 이 나이에 뭔 그림이야. 이제 좀 쉬셔야지. 그녀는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다. 지금이 내 인생에서 제일 자유로운 시간이거든요. 이제는 누굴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하니까요. 아침 햇살이 천천히 화실 창문을 타고 들어올 무렵 이복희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손에 들고 의자에 앉아 어제 그린 해바라기 그림을 바라보고 있었다. 이게 나라는 사람의 삶에 다시 피어난 작은 희망 같다고 생각하며 조용히 숨을 내쉬던 찰나 우편함에 도착한 낯선 등기 우편 하나가 그녀의 일상을 다시 흔들기 시작했다. 채무이행 독촉장. 봉투를 열자마자 튀어나온 단어들이 그녀의 심장을 세게 후려쳤다. 대출금 2,500만 원, 신청인, 이복희, 주소와 인감은 물론 서명까지 모두 그녀의 이름으로 되어 있었고 이번에도 그녀는 단 한 번도 그런 문서에 도장을 찍은 적이 없었다. 이건 뭐야? 또? 그녀는 믿을 수 없는 마음으로 재빨리 외투를 걸치고 주민센터로 달려가 전체 금융정보를 다시 확인했고 그 자리에서 확인한 건 충격 그 자체였다. 마이너스 그녀 모르게 개설된 통장, 승인된 대출, 연체된 채무가 적힌 리스트가 그녀 손안의 서류에 줄줄이 인쇄되어 있었다. 또 속은 거야? 이걸 언제, 어떻게? 손이 떨리고 입술이 바짝 마르기 시작했다. 등골로 차가운 전율이 흘렀고 그녀는 숨을 크게 들이마신 뒤 천천히 말했다. 이번엔 절대 용서 안 해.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그간 모아둔 모든 증거를 다시 펼쳐놓았다. 첫 고소장의 복사본, 위조된 인감계약서, 금융거래 내역, 그리고 최근 받은 독촉장들까지 테이블 위에 펼쳐진 서류들 사이로 그녀는 단단한 눈빛으로 다시 법률사무소를 찾기로 결심했다. 법률사무소 문을 열자 익숙한 변호사가 고개를 들었다. 이복희 여사님, 무슨 일로 다시? 추가 대출이 있었습니다. 또 제 이름으로 이번엔 수천만 원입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상황이 훨씬 심각해지겠네요. 네, 변호사님. 이번엔 형사 고발까지 함께 진행해 주세요. 이제 그 누구도 봐주지 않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강력하게 대응하겠습니다. 가족이라도 죄는 죄니까요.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이제 저는 그 사람들의 어머니가 아닙니다. 저는 피해자입니다. 제 이름을 팔아 대출을 받았고 제 노후를 송두리째 빼앗으려 했습니다. 저는 지금 제 삶과 제 존엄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며칠 뒤 사건이 다시 지역사회에 알려지자 동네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갈래로 갈렸다. 아니, 또 고소했대. 이번엔 수억이라며 자식이 부모한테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라는 수군거림이 돌았지만 동시에 점점 그녀를 응원하는 이들도 늘어가기 시작했다. 시장에 장 보러 나갔을 때 생선가게 아주머니가 조용히 다가와 말했다. 여사님, 힘내세요. 저도 사실 우리 아들 명의 때문에 고생 좀 했거든요. 누군가는 이런 걸 드러내야 해요. 그녀는 웃었다. 미소엔 고요한 단단함이 있었다. 이건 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에요. 우리가 평생을 바쳐 지켜온 이름, 그 무게를 세상이 너무 가볍게 여기고 있어요. 이번만큼은 끝까지 갈 겁니다. 제가 누구인지 보여줄 거예요. 며칠 후 이복희는 법원에서 돌아오는 길에 익숙한 집 앞 골목에서 걸음을 멈췄다. 봄바람이 불어오고 있었고 오래전에 심어두었던 작은 목련나무가 어느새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었으며 그녀는 그 조그마한 생명 앞에서 이상하게도 마음 한구석이 저릿하게 아려왔다. 그때였다. 현관문이 열리고 낯익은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다. 엄마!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아들 이현철이 맨발로 문 앞에 서 있었고 손엔 뭔가 준비한 듯한 봉투 하나가 들려 있었으며 그 얼굴은 지쳐 있었고 눈엔 오래된 미안함이 고여 있었다. 엄마, 나 다 인정할게. 잘못했어. 도장 훔친 것도 대출도 다. 그는 그대로 바닥에 무릎을 꿇고 엎드렸다. 진작에 말했어야 했는데 무서워서 부끄러워서 도망쳤어. 이제부터라도 갚아볼게. 조금씩이라도. 이복희는 조용히 그 모습을 바라보았다. 예전 같으면 눈물이 터졌겠지만 이번엔 눈물이 나오지 않았다. 그녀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침묵한 뒤 낮고 담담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잘못은 누구나 할 수 있어. 하지만 그걸 감추고 남의 삶을 망가뜨린 건 용서와는 다른 이야기야. 그 순간 며느리 정미도 조심스레 다가왔다. 늘 짙은 화장을 하던 얼굴엔 화장이 거의 없었고 눈가가 붉게 부어 있었다. 어머님, 죄송해요. 저도 제가 무슨 짓을 했는지 이제서야 알아요. 그녀는 고개를 깊이 숙였다. 그리고 작게 속삭였다. 저희가 잘못했어요. 정말.
하지만 이복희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는 고개만 천천히 끄덕였고 더는 눈을 마주치지 않았다. 그녀의 속마음은 이미 너무 오래전부터 갈라져 있었다. 믿음이란 건 물컵처럼 한번 금이 가면 아무리 조심히 붙여도 예전처럼 맑고 투명하진 않다는 걸 그녀는 이제 너무 잘 알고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나는 너희를 미워하지 않아. 하지만 예전처럼 믿을 수는 없어. 그리고 뒤돌아 천천히 집으로 들어갔다. 그녀의 뒷모습은 더 이상 희생당한 어머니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선택한 단단한 한 인간의 모습이었다. 딱 1년이 흘렀다. 어깨 위에 생선 상자의 무게 대신 팔레트와 붓의 무게를 올린 지 어느새 365일. 그녀의 삶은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바뀌어 있었고, 그리고 오늘 그 모든 시간들이 하나의 이름으로 모이는 날이었다. 이복희 개인 수채화 전시 마이너스 삶을 그리다. 문화센터 1층 작은 갤러리. 햇살이 비치는 창가에 그녀의 그림이 줄지어 걸려 있었다. 시장 골목의 풍경, 젖은 손등을 닮은 해바라기, 찢어진 신문지 위에 고등어, 그리고 한켠에 걸린 그림, 붓을 든 노인. 그건 바로 그녀 자신이었다. 오후가 되자 3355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림반에서 함께 배운 친구들, 시장의 옛 상인들, 문화센터 직원들, 그리고 멀리서 조심스럽게 걸어 들어오는 아들 이현철과 며느리 정미, 손주 민수까지. 그녀는 문 앞에서 그들을 바라보다 조용히 말했다. 어서 와라. 그 말 한마디에 며느리의 눈가가 붉어졌고 손주 민수는 달려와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할머니, 나 친구들한테 말했어요. 우리 할머니 화가라고. 그 순간 그녀의 가슴 어딘가가 뭉클하게 울렸다. 평생 동안 불렸던 수많은 이름 아줌마, 엄마, 장사꾼, 환자. 그 이름들 속에 한 번도 없었던 단어가 오늘 드디어 그녀 앞에 당당히 놓여 있었다. 화가 이복희. 언론에서도 찾아왔다. 이복희 여사님, 그림이 너무 따뜻해요. 이건 어떤 마음으로 그리신 건가요? 그녀는 한참을 생각하다가 천천히 말했다. 이건 제 삶이에요. 살아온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물에 풀어넣은 거예요. 쓰라림도 고단함도 그리고 늦게 찾아온 자유도 다요. 기자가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다. 이제 어떤 꿈이 있으세요?
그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이젠 매일 그릴 거예요. 다시는 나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리고 언젠가 이 그림들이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길 바라요. 사람들은 박수를 쳤다. 그리고 그 순간 그녀는 알았다. 자신의 70년은 결코 헛되지 않았고 이제야 비로소 누군가의 엄마가 아니라 이복희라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시간은 상처를 완전히 지우진 못했지만 조금씩 덮어주는 힘은 있었다. 아들과 며느리 여전히 예전 같지는 않았지만 그녀를 볼 때마다 눈을 피하던 시선은 이제는 조심스러운 존중으로 바뀌어 있었고 가끔씩 들려오는 어머니, 다녀오겠습니다 라는 인사에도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다. 그래, 다녀와. 예전처럼 따뜻한 밥상을 마주 앉아 웃을 수는 없었지만 적어도 서로를 등지지는 않게 되었다는 것. 그건 그녀에게 작지 않은 회복이었다. 무엇보다 손주 민수는 여전히 그녀의 하루를 밝혀주는 햇살 같은 존재였다. 할머니, 다음에 나도 그림 그려도 돼요? 그럼 그릴 거면 크게 그려. 네 마음만큼. 아이의 웃음에 그녀도 따라 웃었고 그 웃음은 벽에 걸린 수채화들만큼 따뜻하고 부드러웠다. 이제 그녀는 스스로를 위해 하루를 계획했다. 아침 햇살이 방 안에 들어오면 커튼을 젖히고 창문을 열었다. 붓을 정리하고 마르지 않은 팔레트를 다시 채우며 오늘은 어떤 색으로 살아볼까 생각했다. 작은 화실 겸 작업실엔 그녀의 그림이 빼곡히 걸려 있었고 한켠엔 여행 가방이 조용히 놓여 있었다. 거기엔 그녀가 처음으로 예약한 기차표가 들어 있었다. 강릉, 바다를 그리고 싶어. 그녀는 혼잣말로 중얼이며 스케치북을 가방에 넣었다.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한 새로운 계획, 기초 디지털 드로잉 수업 등록, 주말마다 열리는 미술시장 구경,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두 번째 전시회를 열겠다는 다짐을 조용히 다이어리에 적었다. 제목은 내가 나로 다시 피어난 순간. 그녀는 웃었다. 긴 생을 돌아왔고 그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 앞에 서 있었다. 붓 끝에서 번지는 색처럼 그녀의 삶도 점점 더 자유롭고 환하고 따뜻해졌다.